어쨌든 질문이 나왔기 때문에 한번 쭉 얘기를 해보겠습니다. 어, 아주 뭐 좋은 얘기들이 많이 나왔는데요. 원래 저 국가배상에서 사익보호성 논의는요, 이 사익보호성은 항고소송에서 나왔던 논의예요. 원래 항고소송에서 사익보호성이 있을 때 공권이 발생해서 법률상 이익, 즉 원고적격 인정된다. 그래서 사익보호성이 있을 때만 원고적격 인정된다는 저 사익보호성은 이게 법률이 그 사익을 보호할 때 사익보호성이라고 부르죠. 반대로 이제 반사적 이익이에요. 공통된 카테고리는 뭐냐면 처분이나 또는 행정작용의 근거 법규가 국민의 법률상 이익을 보호해서 사익을 보호하는, 여기서 말하는 사익은 법률이 보호하는 사익 말하는 거죠. 사적 이익. 법률이 사적 이익을 보호할 때 그 이익이 침해되면 항고소송을 제기할 수 있다. 즉 원고적격 인정하겠다, 이런 논의예요. 그래서 사익보호성이 없으면 어, 자기의 이익 침해를 주장해도 그건 반사적 이익 침해에 불과해서 원고적격 인정하지 않는다. 이 논의를 국가배상에 끌어온 겁니다. 그래서 직무집행으로 손해가 발생했어도 법령이 사익을 보호하는 취지가 없다면 그러면 법령 위반의 위법성을 인정하지 말자는 논의로 처음에 출발했어요. 그런데 어, 법률이 이익을 보호하지 않으면 사익이 침해되지 않았으니까 손해가 없는 걸로 보자, 이런 논의가 또 나와서 어, 위법성 요소설에서 손해 요소설로 이제 이전한 거예요. 지금 질문은 뭐냐면 국가배상과 행정계획 얘기했었는데, 행정계획의 계획법규는 원칙적으로 장기적 프로젝트를 정하다 보니까 어, 국민 개개인의 사익을 보호한다는 의미보다는 공익보호만을 목적으로 하는 어, 그런 해석이 거의 지배적이에요. 그래서 행정계획에는, 계획법규에는 원칙적으로 사익보호성이 없기 때문에 뭐가 인정되지 않는다? 계획보장 청구권, 계획변경 청구권에서 그래서 판례가 원칙적으로 인정되지 않는다고 본 거예요. 그래서 계획법규는 어, 장기 프로젝트를 정하는 그런 근거법규다 보니까 개인의 사익보다는 공익적인 목표 설정에 중점을 두고 있기 때문에 개인의 사익을 보호하는 취지로 해석하기는 좀 어렵다. 그래서 계획법규에서 사익보호성이 도출되지 않기 때문에 공권의 성립요건 두 번째 요소인 사익보호성이 없으므로 계획변경, 계획보장 청구권은 원칙적으로 부정된다, 이런 얘기였죠. 다만 항상 예외는 있는 거예요, 법에는. 재량의 영으로 수축된다거나 뭐 그럴 때, 아니면 특별한 사정이 인정된다거나 그럴 때는 예외적으로 어, 계획보장 또는 계획변경 청구권이 인정된다고 본 거죠. 국가배상에서는 어떻게 볼 거냐? 직무집행의 근거법규가 만약에 이 행정계획도요. 행정계획도 당연히 직무집행에 포함됩니다. 직무집행에는 뭐만 빠진다고요? 사경제 주체 행위만 빠진다고 했잖아요. 그래서 만약에 구체적인 계획이 국민의 권익을 침해할 수도 있죠. 그러면 구속적 행정계획으로서 처분성도 인정했었잖아요. 따라서 이런 위법한 구체적 계획으로 만약에 권익이 침해됐다. 그럼 손해배상 청구도 가능한 겁니다, 사실. 자, 뭐 그 정도만 아시면 되겠고, 사익보호성 뒤에 또 질문 나오니까 그때 보도록 하고, 부작위와 거부가 어떻게 다르냐고 물어봤는데, 자, 이거는 항고소송에서의 부작위와 민법이나 형법에서 말하는 부작위는 개념이 달라요. 이건 좀 아셔야 돼요. 이건 아직 우리가 소송 파트를 안 들어갔기 때문에 지금 나올 내용은 아니었는데 일단 질문이 나왔기 때문에 얘기를 합니다. 우리 항고소송에서의 부작위는요, 행정소송법 이 조 이 항에 규정이 돼 있어요. 얘는요, 이 부작위는요, 먼저 거부처분은 거의 유사해요. 보통 얘는 처분을 신청해야 돼요. 신청행위가 있다는 게 일단 중요해. 두 번째, 행정청에게 이 처분에 따른 어떠한 처분을 해야 될 일정한 처분, 왜냐하면 거부 처분이 나올 수도 있거든요. 일정한 처분을 해야 될 법률상 의무가 있어야 됩니다. 의무죠. 왜냐하면 부작위란 자기 의무 위반이니까. 그런데 이 처분에 필요한 상당한 기간이 경과하도록 이러한 의무를 불이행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의무의 불이행이라고 쓰기도 하고 처분의 부존재라고 쓰기도 해요. 뭐 이게 중요한 건 아니겠죠. 다시 말하면 항고소송에서의 부작위는요, 처분을 신청했는데 이 신청에 따른 일정한 처분, 예를 들면 인용 처분도 할 수 있고 거부 처분도 할 수 있어요. 일정한 처분을 해야 될 법률상 의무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처분에 필요한 상당한 기간이 경과하도록 이러한 의무를 불이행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처분이 부존재하는데 이때 처분은 신청에 따른 인용 처분일 수도 있고 거부 처분일 수도 있어요. 아무런 반응을 하지 않는 게 부작위예요. 부작위의 핵심은 뭐냐면 얘는요, 처분을 신청하는 걸 전제하고 있다는 겁니다. 그런데 민사에서 부작위는 달라요. 민사하고 형사에서 부작위는요, 신청을 전제하지 않아요. 신청을 전제하지 않고, 예를 들면 의사가요, 수술하기 전에 일정한 설명 의무를 위반했다. 그럼 부작위로 보는 겁니다. 그냥 의무가 있는데 의무를 하지 않으면 그냥 부작위예요. 따라서 민형사에서 부작위는 첫 번째, 신청을 전제하지 않는다. 두 번째, 대상이 처분과 관련된 걸로 한정되어 있지도 않아요. 예를 들면 부부간 보호 의무를 위반했다. 그럼 부작위가 되는 거예요. 그냥. 그래서 민형사의 부작위와 항고소송의 부작위는 다르고, 그리고 항고소송에는 부작위와 신청에 따른 거부처분도 있죠. 잘 보세요. 항고소송에서의 거부처분은요, 신청에 따른 처분을 안 해주겠다는 거잖아요. 이 거부는 민형사로 오면 사실은 부작위가 됩니다. 안 해준 거잖아요. 민형사에서는요, 거부라는 개념이 별도로 없어요. 결국 신청을 했는데 신청대로 안 해준 거잖아요, 둘 다. 그래서 유-, 둘이 유사하다는 말은 그 말이에요. 신청을 전제하고 있는데 둘 다 신청한 대로 얘는 안 해주겠다는 명확한 의사표시가 나오고 얘는 아무런 조치를 취하지 않은 거예요. 결국 둘 다 공통분모는 둘 다 처분을 신청했다는 점, 둘 다, 어, 상대방이 원하는 인용 처분을 발령하지 않았다는 점. 근데 얘는 명시적으로 거부 처분이 나간 거고 얘는 아무런 조치를 취하지 않은 거고, 따라서 항고소송에서 거부와 부작위는 민형사, 뭐 형사까지 우리는 알 필요 없겠고 민사에서 부작위가 된다. 이 정도는 알아두세요.
이해했어요? 그리고 두 번째, 여러분이 부작위라는 개념을 정확하게 좀 이해를 해야 되는데 그냥 아무것도 안 하면 부작위가 아니에요. 부작위는 뭐라고 했어요? 부작위는 뭐예요, 정확하게?
자기
자기 의무. 그 다음 뭐예요? 위반까지 얘기를 해야 돼. 부작위라는 말은요, 소극적으로 그냥 안 하는 거에서 그치는 게 아니라 부작위는 자기 의무를 위반한 겁니다. 그러니까 일정한 권한을 불행사하면 부작위다 라고 얘기하면 반만 맞은 거예요. 부작위가 논란은 됐겠지만 이게 부작위로서 자기 의무 위반인지는 따져봐야 돼. 그러니까 만약에 권한 불행사 행정소송 재량권 있잖아요. 어, 재량권 행사할 수도 있지. 근데 그 재량권을 행사하지 않은 것이 예를 들면 재량의 여지가 분명히 있는데도 전혀 고려를 하지 않았다. 아예 그냥 고려 자체도 하지 않았고 아예 재량권이 없다고 오인해가지고 그 부분은 전혀 고려를 하지 않았다. 그러면 부작위가 소극적 남용이 돼서 자기 의무 위반이 되는 거예요. 여러분, 재량이 있다는 게 뭔데? 공권력 발동할 수도 있고 안 할 수도 있는 게 재량이잖아요. 그러니까 재량권을 행사하지 않았다고 부작위라고 착각하면 큰일 나는 거야. 그럼 재량권이 없는 거지. 안 그래? 재량이라는 게 사실 안 해줄 수도 있는 게 재량 아니에요? 그러니까 부작위는 정확하게 뭐냐면 권한을 행사하지 않았는데 이 권한을 행사하지 않은 거를 우리가 그냥 쉽게 그냥 부작위다 이렇게 표현은 하지만 정확하게 부작위는 자기 의무를 위반한 게 됩니다. 자기 의무는요, 법상 자기 의무야. 법상 일정한 의무가 있는데 그걸 불이행해서 그게 위반까지 가야 되는 거야. 근데 우리가 그냥 통상 쓸 때는 항고소의 대상인 처분이 안 해도 무슨 뭐 무슨 처분 무슨 처분 하는 것처럼 그냥 아무것도 안 했다 그럼 부작위라고 일단 언급은 하지만 사실은 부작위는 방금 항고소송만 봐도 부작위는 뭐예요? 처분의 신청에 대한 일정한 처분에 대한 법률상 의무가 있어야 되고 처분이 필요한 상당한 기간 동안 그 의무를 불이행해서 처분이 부존재한 요건을 다 갖춰야 부작위로 성립하는 거야. 아예 여기서 신청권 자체가 없다. 거부처분처럼 거부처분도 신청권이 필요하다고 했잖아요. 여기도 신청권이 없으면 그냥 부작위를 성립하지 않아. 그리고 권한의 불행사가요, 자기 의무 위반에 이르지 않으면 부작위 개념에 들어가지 않는 거예요, 사실. 그러니까 부작위는 우리 판례는 뭐라고 했어요? 판례 핵심 키워드 두 단어 뭐야? 결국 시험은 키워드 싸움이에요. 그래서 두 단어 얘기했어요. 힌트, 드, 힌트 드릴게. 한 단어, 합리, 사회. 두 단어 가지고 연상해보세요.
사회적 사회적 타당성.
그렇죠. 근데 한 단어가 빠지면 안 돼. 현저히 합리성을 잃어라고 쓰든지, 합리성을 잃은 게 뭐라고요? 불합리. 현저히 불합리하거나 똑같은 말이야. 이거를 다르게 막 꼭 다른 편인 것처럼 교과서에 써놨는데 현저히 불합리하다는 말하고 불합리가 뭐야? 합리성을 잃었다는 거잖아. 똑같은 표현인데 왜 다르게 저렇게 <laughs> 언급을 해놨나 모르는데 교과서에서 중요한 건 세 단어. 현저, 현저히 합리성을 잃어라고 쓰든지 현저히 불합리해서 사회, 그 다음 뭐야, 이런 사람은? 사회적 타당성을 잃었다는 거야. 사회적 타당성은 누가 판단해? 사회 통용으로 판단하는 거야. 사회 일반의 관념으로 볼 때 이 정도면 네가 공권력을 발동했어야 돼. 근데 권한 불행사 네가 아무리 재량이 있어도 이 정도면 너무 위법해. 위반한 거야. 대표적인 게 재량 영수축 상황이겠죠. 재량이 영수축 상황이면 네가 재량이 그때는 없는 걸로 봐야 돼. 반드시 발동해야 돼. 그런 말입니다. 이해했어요? 그러니까 부작위는 자기의무를 전제하는 거야. 법상 자기의무가 있어야 돼요. 그런데 어떤 공권력 발동은 대부분 다 재량으로 규정이 되어 있거든요. 그러니까 재량인 곳에서 직무상 자기 의무는 어떻게 인정될까요? 규제권 발동이 재량행위로 되어 있어요. 그런데 이게 자기 의무가 되려면 우리가 알고 있는 거 영수축, 재량 영수축이 되든지 아니면 이에 준하는 어떤 특별한 사정이 있든지 그래야 자기 의무가 된단 말이에요. 왜냐면 재량이라는 걸 해도 되고 안 해도 되는 거잖아. 자기 의무라는 건 기숙화 됐다는 얘기잖아요. 그러니까 아까 말했던 것처럼 우리 판례는 권한을 불행사했다고 해서 무조건 부작위가 아니야. 이 권한을 행사하지 않은 것이 일반인 관점에서, 그게 사회적 타당성이 나중에 보면 일반인, 일반인 관점에서 볼 때 현저히 합리성을 잃었어. 현저히 불합리해. 현저히라는 말이 붙어 있잖아요. 그리고 사회적 타당성으로 판단한다는 건 사회 일반의 관념으로 볼 때 물론 너한테 재량권은 있지만 이런 상황에서 재량권을 행사하지 않은 것이 누가 봐도 일반인 관점에서 볼 때 현저히 불합리해. 그래서 사회적 타당성을 잃었어. 그러면 자기 의무 위반, 그때는 재량행위라도 그러한 현저히 불합리하고 사회적 타당성을 잃을 정도라면 자기 의무 위반으로 봐주겠다는 거예요. 그럼 뭐가 되는 거야? 부작위가 되는 거예요, 그때는. 여기서 우리가 알 수 있는 건 뭐냐면 우리 판례는 재량의 영수축, 특별한 사정을 묶어서 뭐라고 얘기했다? 현저히 합리성을 잃었거나 줄여서 현저히 불합리하거나 사회적 타당성을 결여했다. 사회적 타당성이 없는 경우. 그게 이런 경우겠지. 재량 영수축 또는 특별한 사정이 있을 때. 그럴 때는 결국 뭐예요? 자, 이걸 통치면 뭐가 된다고? 키워드는 세 단어네. 현저히 불합리하거나 사회적 타당성이 없으면 뭐가 된다는 거예요? 권한, 행사, 의무. 즉 직무상 의무가 직무상 무슨 의무? 자기 의무가 있다는 거예요. 직무상 권한을 행사해야 될 자기 의무가 있는 걸 본다는 거야. 규정은 뭐라고 돼 있다 하더라도 규정은 규제권 행사가 재량행위로 돼 있다 하더라도 이렇게 그 재량권 행사하지 않는 것이 현저히 불합리하거나 또는 현저히 합리성을 잃었거나 사회적 타당성이 없다면 그런 경우에는 그런 권한 불행사는 직무상 자기 의무 위반으로 뭐가 된다는 거야? 위법이 된다는 얘기야.
이거 굉장히 어려운 내용이니까 꼭 이해하세요. 이해했어요? 좋습니다. 자, 따라서 부작위는 자기 의무를 위반해야 돼. 자기 의무를 위반해야 되고, 그럼 이게 강행고치성. 그 다음에 사익보호성까지 있으면 이제 공권력이 성립하는 거죠. 누가 지금 이렇게 물어봤어? 선생님, 그러면 국민의 생명, 신체, 재산과 관련되면 무조건 사익보호성이 인정되나요? 국민의 생명, 신체, 재산과 관련해서 지금 현저히 불합리하거나 사회적 타당성을 잃어서 반드시 공권력을 행사해야 되는 경우는 뭐예요? 재량이 영수축되는 상황인 거야. 무조건 생명, 신체, 재산이 아니라 생명, 신체, 재산에 급박한 위험이 있는데 개인이 노력하면 이런 위험으로부터 벗어날 수 있어, 스스로. 그러면 이때는요, 공권력 발동 의무가 있어 없어? 없는 거예요. 즉 개인적 노력으로는 이런 생명신체 재산인 중요한 기본권에 대한 급박한 위험을 제거할 수 없고 오로지 공권력 발동으로 그런 위험 제거가 가능할 때만 그런 위험 제거를 해야 될 자기 의무가 명문의 규정이 없더라도 당연히 인정된다는 거야. 근데 그걸 안 해서 국민 생명신체 재산이 침해돼서? 그럼 이건 현저히 불합리하잖아. 사회적 타당성이 없잖아. 그건 니네가 말하는 합리적인 재량 판단으로 볼 수 없다는 거야. 누가 봐도 여기서는 공권력 행사를 통해서 국민의 기본권을 지켜줬어야지. 니네가 재량권 있다고 여기서 행사 안 해? 야, 그건 합리성 잃었어. 현저하게 잃었어. 현저하게 합리성을 잃었어. 니네가 재량권 있다고 지금 행사 안 한 거는. 그리고 누가 봐도 타당하지 않아. 이게 사회적 타당성이 없다는 얘기야. 이해됐어요? 그냥 말을 그냥 허투루 듣지 말고 이게 풀어봐봐. 사람이 죽게 생겼는데 뭐 언제 재량 타당하고 있어? 야, 그건 너무 누가 봐도 너무 불합리해. 이게 현저히 합리성을 결여했다는 얘기예요. 현저히 불합리하다는 얘기예요. 누가 봐도 그거는 타당하지 않잖아. 사회적 타당성이 없다는 얘기예요. 우리 판례는 국가배상법을 사건으로 보지만 사익보호성을 인정하고 있는 거예요. 사익보호성은. 사실 사익보호성을 인정하는 것은 유럽 선진국에서 다 인정하고 있거든요. 국가배상 책임을 제한하는 법리로 인정하고 있고, 실제로 어떤 판례도 나왔냐면 변호사 시험에 객관식에 한번 등장한 판례인데 이런 판례가 있었어요. 급박하고 절박한 상황이 아니면 급박하고 절박한 상황이 아니면 이런 경우에 행정권을 행사하지 않은 권한 불행사는 위법하지 않다는 판례도 나왔어요. 급박한 장애가 있어야 돼요. 급박한 장애가 없음에도 불구하고 공권력 행사하지 않았다는 것만으로 이것을 위법하고, 위법하다고 말할 수 없다. 즉 자기 의무 위반, 부작위로서 위법하다고 볼 수 없다는 거예요. 판례사는 뭐였냐면 배가 좌초됐어요. 배가 좌초됐는데 수색 작업을 합니다. 수색 작업을 하는데 막 안개가 끼고 어, 암초가 좀 많은 지역이에요. 그래가지고 나중에 어, 추가 그 지원을 요청을 하고 빠졌어. 빠졌는데 나중에 문제가 된 게 뭐냐면 추가 지원을 요청한 건 좋았는데 사실은 여기서 더 이상 수색은 안 하더라도, 왜냐면 암초 같은 거 있으면 잘못하면 추가 희생자가 나올 수 있잖아요. 괜히 수색하다가 오히려 사람들이 더 다칠 수 있단 말이야. 다만 아쉬운 건 뭐냐면 여기에서 대기했어야 된다는 거예요. 추가 인력 지원이 오기 전까지. 그래서 만약에 주변에서 이렇게 수색하고 있는 위치에서 일단 위치를 사수하라 이렇게 명령을 했어야죠, 대장이. 그래서 만약에 어떤 낌새가 보였다면 거기서 구조 작업을 벌였으면 됐을 텐데 추가 지원을 요청하고 얘가 빠졌거든.
근데 이 판단 자체는 사실은 잘못된 판단인 걸로 밝혀졌어요. 만약에 얘가 있었다면 구조가 훨씬 더 용이했을 거라는 판단이 이루어졌어. 그러니까 여기서 해야 될 일을 안 했다. 그래서 어, 이것도 부작위나 손해배상이 청구된 사안이었는데 판례가 볼 때는 좀 판단을 잘못한 건 좀 아쉽다. 그렇지만 어, 나머지 구조대원들의 안전이나 이런 것들 때문에 이런 판단을 한 것이 현저히 불합리한 정도로 보기는 힘들다. 합리적이지는 않았는데 현저히 합리성을 이런 걸로 보기는 힘들고 사회적 타당성이 없다고 보기에는 어, 좀 무리가 있다, 이렇게 본 거죠. 여러분 어제 들었지만 한덕수 총리가 탄핵 기각 나왔잖아요. 저는 기각 나올 것 같았거든요. 대통령은 인용하고 한덕수 총리는 인용하, 저는 이쪽은 인용하고 이쪽은 기각할 거라고 좀 생각했는데, 어, 왜냐면 지금 최상목 대행 자체가 지금 너무 힘이 없기 때문에 그래도 여야에 두루 발을 걸치고 있는 분이거든요. 이분은 어, 노무현 정권 때도 계셨던 분이기도 해서 민주당 쪽하고도 어느 정도 관계가 있는 분이란 말이야. 그러니까 국정이 너무 혼란스러우니까 이분을 다시 복귀시킬 필요성은 좀 있다고 정치적 판단을 하고, 어, 대통령은 이거 누가 봐도 사실은 이걸 탄핵 안 시키면은 헌재는 오명을 뒤집어 쓸 거라고 헌재 재판관 출신들 학자들은 또 그렇게 얘기하거든. 다만 지금 팔 대 영이 아닌 것 같아가지고 지금 계속 늘어지는 거라고 얘기를 해요. 어, 그런데 이런 정치, 여기서 한덕수는 왜 기각 나올 거라고 저는 봤냐면은, 이게 우리가 나중에 국가공무원법에서 배우지만 이제 파면, 탄핵에서 파면이 될 정도면 단순 위법으로는 좀 안 돼. 그러니까 단순 위법도 아니긴 하지만 아주 현저한 사정이 좀 있어야 돼. 누가 봐도 이 사람한테 직무를 더 이상 맡길 수 없을 정도로 좀 현저한 사정이 있을 때 하는 게 탄핵 인용 심판이란 말이에요. 파면돼 버리는 거든. 파면은 공무원의 징계 중에 가장 강한 거예요, 이게. 근데 한덕수 총리가 좀 유유부단한 측면도 좀 있어 보이긴 하지만 탄핵이 인용될 정도로 현저히 중대한 위법 사유가 있냐, 그거는 조금 사실은 논란이 있었거든. 우리가 부작위라는 국가배상이 인정될 때 자기의무 위반이 되려면 좀 현저함이 있어야 돼요. 현저함. 현저하고 중대한 위법 사유가 좀 있어야 된단 말이에요. 그걸 좀 이해했으면 좋겠고. 자, 여기 보세요. 공무원의 직무집행은 직무를 집행한다는 말은 직무상 의무를 집행하는 거예요, 사실은. 그래서 직무집행에서 이 직무는 법상 직무 의무가 규정되어 있는데 그 의무를 이행하지 않은 것, 이게 직무집행에서 법률 위반이 되는 거죠. 근데 이제 교과서에서는 일반원칙 위반과 일반적 손해방지 의무를 얘기를 하는데, 이거를 뭐 동일하게 볼 거냐 다르게 볼 거냐, 개인적으로 그냥 이 용어를 쓰는 게 좋아 보여요. 일반적 손해방지 의무는 다른 교과서에 좀 많이 실려있는 표현인데 완전히 동치 개념으로 보기는 좀 힘들어 보여요. 왜냐면 일반적 손해방지 의무는 이거는 꼭 뭐 일반원칙을 통해서 꼭 일반원칙에서 도출된다기보다는 어, 법 이면에 있는 정당한 이성, 조리상, 행정청은 법의 구체적 어, 의무가 규정되어 있지 않더라도 국민의 손해를 발생하지 않도록 공권력을 행사할 의무는 당연히 있다고 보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서 말하는 일반적 손해방지 의무는 첫 번째 일반적이라는 말은 법에 규정되어 있지 않더라도 일반적은 포괄적이라는 말이었잖아요. 포괄적, 개괄적 이런 의미죠. 국민의 손해를 방지해야 될 의무는 쉽게 말하면 일반적이라는 말은 두루두루 인정된다는 거예요. 이게. 그래서 일반적 손해방지 의무 위반, 아까, 아, 아까가 아니라 어제죠. 토속재채 허가의 부관으로 어, 낙석 방지를 위한 그물망을 설치하도록 부관을 붙이지 않은 것이 위법해서 국가배상을 인정한다. 이럴 때는 이 부관을 통해서 허가에 따른 다른 국민에게 손해가 발생하는 걸 방지할 의무가 있었다는 건데, 부관을 붙이지 않은 것을 우리가 일반 원칙 위반 이렇게 말하기는 좀 애매하잖아요. 이거를 부관을 붙이지 않아서 비례원칙을 위반했다? 신뢰와 원칙을 위반했다? 이렇게 말하기가 조금 애매한 측면이 있단 말이에요. 왜냐면 적필상 이런 거 따지기가 좀 애매해요. 이럴 때는 그냥 퉁치면 이러한 어, 토속재채 허가에 이러한 낙석 방지를 위한 부관을 붙이지 않은 것은 일반적 손해방지 의무 위반으로서 국가배상법상 위법성 인정된다. 이렇게 깔끔하게 쓰는 게 제일 좋을 것 같아요. 보통 일반 원칙 위반도 위법이 될 수는 있어요. 일단 일반 원칙 위반도 위법은 될 수 있지만 어, 손해방지 의무를 위반한 것은 별도로 써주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다음, 어, 판례가 요구하는 사익보호성. 사익보호성은 어디 요소냐? 위법성 요소다. 즉 법령 위반이다. 이 법령이 사익보호 취지가 있어야 된다. 아니다. 사익보호 취지가 없으면 사익침해라는 손해가 없다. 아니다. 사익보호성이 없다면 법령 위반도 있고 어, 손해도 발생했지만 이 손해를 이 법령이 보호하는 이익이 아니니까 인과관계가 단절된다. 이런 학설이 있다고 했죠. 판례가 어떤 학설을 취하고 있느냐? 이거는 학자들마다 평석이 갈릴 때는 그대로 그냥 써버려야 돼. 그런데 최근의 판례는 우리 교과서는 아마 뭘로 써있더라? 어, 최근 판례는요, 상당인과 요소로 봐야 돼요. 왜냐면 군산시 여조공원 사건에서부터 상당인과 관계라는 표현을 쓰고 있단 말이에요. 뭐라고 써놨냐면 판례가 공익이나 내부적 사정만을 보호하지 않고 뭐 내부적 사정까지 쓸 필요는 없고 공익만을 보호해서는 안 된다는 거예요. 판례는. 전적으로 또는 부수적으로 국민의 개인의 이익을 보호하는 취지가 있어야 된다. 줄이면 공익뿐만 아니라 사익을 보호하는 취지가 있어야 되고 이와 관련해서는 인과관계가 인정되는 범위 내에서 인정하겠다는 거예요. 그것을. 그러니까 인과관계에서는 취한 걸로 이제 봐야겠죠. 다음, 항고소송의 기판력이 국가배상에 미치느냐는 국가배상의 위법 개념이 뭐냐는 학설에 따라 결정되는 거야. 그래서 기판력 긍정설은 협의의 행위 위법으로 본다면, 즉 국가배상의 위법을 협의의 행위 위법으로 본다면 항고소송의 위법인 행위 자체 위법이라는 측면에서 위법 개념이 동일하니까 기판력이 미친다. 긍정설의 가장 중요한 논거는 뭐다?
국가배상의 위법 개념을 협의의 행위 위법성설로 본다면 두 번째 동호, 양자의 위법 개념은 동일하므로 따라서 위법 판단이 동일하니까 한쪽에서 판단 내렸으면 그 효력이 그대로 미쳐버리는 거지. 그래서 긍정설, 부정설. 국가배상의 위법, 위법 개념을 결과불법 또는 상대적 위법성설로 본다면 항고소송의 위법과 국가배상의 위법 개념은 서로 다름으로 위법 판단의 대상이 다르니까 기판력이 안 미칠 거 아니야. 위법 판단의 대상이 다르니까 서로 다르니까. 절충설, 절충설은 이제 구별설이라고도 불러요. 인용 판결과 기각 판결을 구별하는 견해죠. 그냥 절충설로 써도 돼요. 이거는 국가배상의 위법 개념을 광의의 행위 위법성설을 취한다면 양자의 위법 개념은 포함관계에 있는 바 뭐가 더 크다? 어떤 위법 개념이 크다? 국가배상의 위법 개념이 항고소송 위법 개념보다 큽니다. 국민의 손해전부를 위해서. 따라서 크게 보면 국배의 위법 개념 안에 항고소송의 위법 개념이 있는 거지. 따라서 인용 판결이 나오면 당연히 국가배상의 인용도 인정되는 거고, 그런데 항고소송의 기각이 나와도 국가배상에서는 인용 가능성이 있는 거예요. 물론 여기는 둘 다 없는 거지만. 따라서 항고소송에서 기각 판결이 나올 때는 위법하지 않다는 판단이 구속되지 않는 거지, 국가배상에서. 왜? 이쪽에 해당되기 때문에 국가배상에서는 위법하다는 판단이 가능하니까. 그래서 인용 판결일 때는 기판력이 미치고 기각 판결에는 안 미친다. 그렇게 가면 돼요. 다음. 자, 직무집행과 관련해서 가해공무원의 어, 개인 책임은 이제 오늘 배우겠네. 고의 중과실이 있을 때만 인정되는데, 인정되면 결국은 피해자는 선택적 청구를 할 수 있어요. 그럼 공동불법 행위자라고 불러, 이런 거를. 어, 요즘은 어떤지 모르겠는데 예전에 상판에는 막 그런 지문도 많이 나왔었어요. 물론 개념을 알아야 풀리는 문제는 아니에요. 상판을 보면은 수수께끼처럼 그냥 탁탁탁 찾아 들어가면 되는데, 이걸 공불자 관계라고 불러. 오늘 배울 거예요. 공동불법 행위자인데 이런 개념을 배웠나 모르겠네. 부진정 연대 책임이라는 거 들어봤어요? 부진정 연대 책임이라고 들어봤어? 어, 이건 오늘 얘기해 볼게요. 공동불법 행위자 부진정 연대 책임이에요. 연대 책임이 뭐냐? 이제 이건 여러분이 일상생활에서 쓰는 용어와 법률 용어가 조금 다를 수 있는데 오늘 본 강의 시간에 설명을 드릴 겁니다. 중요한 건 뭐냐면 공불자 관계가 되면은 국가와 소속 공무원이 있잖아요. 그러면 피해자는 얘, 오와예요. 또는 얘한테 선택적으로 청구할 수도 있는데 둘을 묶어서 이럴 때는 공동 피고라고 불러요. 공동 피고로 묶어서 둘 다한테도 신청할 수 있어. 근데 이제 선택적 청구가 가능하다는 게 핵심인데, 그럼 얘한테 손해배상 청구하는 게 의미가 있어요? 사실은요, 별로 의미는 없어. 왜냐면 얘는요, 얘가 만약에 나 돈 없어 배째. 그럼 얘는 이럴 때 우리가 배상을 할 수 있는 능력이 있느냐를 우리가 배상 자력이라고 불러.
배상할 수 있는 스스로의 자금력이 있냐, 이렇게 이해하면 되겠어. 이걸 이제 배상자력이라고 부르는데, 사인은 배상자력의 한계가 있죠. 나 돈 없어. 파산 신청해버리면 못 받아낸단 말이야. 근데 보통 국가와 지자체는 사실은 모라토리엄 이런 게 있기는 하지만 뭐 지방정부도 이제 파산하고 그러긴 하잖아요. 그렇지만 우리가 그냥 이론적으로는 배상자력이 무한대라고 얘기를 해. 왜냐면 국가는 국채 발행 가능하고 지방자치단체도 지방채 발행이 가능하거든. 물론 국가나 지자체도 파산할 수 있잖아요. 우리 아이엠에프 때 봤잖아. 국가부도 사태 이런 거. 그렇지만 국가부도 사태가 아주 극히 이례적이다 보니까 보통 국가나 지자체는 배상자력이 무한대라고 얘기해요. 국채 지방채 발행이 가능하니까. 근데 얘는 배상자력의 한계가 있단 말이에요. 배상자력이 무한대인 국가나 지자체한테 배상받으면 끝나. 근데 얘한테는 왜? 이게요, 개인적 보복의 감정은 사실은 충족시켜주는 측면이 조금 있어. 그래서 피해자가 이 공무원 개인을 걸고 넘어가면 공무원 진짜 피곤해져요, 이게. 그래서 다들 몸살이게 되는 거예요, 나중에. 아, 그런데 개인의, 그러다 보니까 우리 판례는 원래 불법행위 책임은 고의 과실, 과실은 사실 경과실이거든요. 그런데 이런 경우에 공무원 개인도 책임을 져버리면 공무원 누가 나서겠어. 국가가 다 책임 안 져주고 자기도 개인 책임을 물을 것 같으면 다 뒤에 숨을 거 아니야. 복지부동 할 거 아니야. 그러니까 중과실로 한정해 준 거야. 공무원 개인을 책임지려면 현저한 주의의무 위반이 있어야 돼. 그런 경우 아니면 개인 책임 인정 안 해줘. 그런데 아까 말했던 것처럼 어, 얘한테도 책임을 물리는 거는 이거는 개인 보복 감정이에요. 근데 이것도 무시할 수 없는 게 어, 제 아는 애가 어, 제가 스터디를 했던 애 친구 얘기였는데 친구 아버지가 사업이 망했다는데 사업이 망하면 보통 이제 사기죄로 많이 걸려요. 이게 사업 망하면은 사실 부모님이 만약에 사업하시다가 잘못됐는데 사기죄로 만약에 교도소 들어가셨다. 그러면은 창피할 건 없어요, 사실은. 왜냐면 이 사기죄라는 게 용도사기라는 게 있거든. 이 용도사기라는 게 뭐냐면 돈을 빌렸는데 안 갚으면 대부분 용도사기로 걸어버려. 용도사기는 뭐냐면 용도를 속였다는 거야. 속인 걸 이제 기망이라고 부르는데. 근데 이게 웃긴 게 뭐냐면은 내가 사업하다가 만약에 막 자금이 막히잖아요. 그러면 내가 지금 뭐 쓸 게 있는데 좀 빌려줘. 그래서 빌려요. 그럼 딱 거기에다만 쓰는 일이 뭐 어디 있겠어. 갑자기 뭐 여기서 갑자기 뭐 터지면 이쪽에도 이 돈으로 받고 저쪽에도 받고 돈을 막 쓸 거 아니야. 근데 나중에 돈을 안 갚으면은 야, 네가 나한테 빌려갈 때는 이런 용도로 빌렸는데 다른 데 썼다는 걸 입증하면 용도사기가 돼버려요. 그래서 용도사기는 보통 돈을 안 갚으면은 상대방 압박하기 위해서 형사 고소해서 용도사기로 걸어버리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돈 주면 나중에 취하해 주는 거죠. 그러니까 사업하는 사람은 사실은 돈을 빌렸는데 빌린 용도대로만 쓴다? 이런 건 거의 힘들어. 그러니까 만약에 정말 내가 열심히 노력했는데 돈을 못 갚아서 그러면 상대방들이 용도사기로 걸어버려요. 이럴 때는 용도사기로 걸리면은 주어짜서 갚을 수도 있지만 보통 이제 채권단을 불러가지고 정말 거기다 서약서를 쓰면 돼요. 서약서 써서 정말 제가 노력했는데 이게 안 됐는데 지금 여기서 제가 무너져 버리면 제가 교도소 가면 이거 진짜 폭삭 망해버린다. 근데 제가 어떻게든 이런 이런 자구책을 마련해서 조금씩 조금씩 갚아 나갈 테니까 저 한번 믿어달라고.